오늘 우리에게 허락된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3장 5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3장 5절부터 8절까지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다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과 비슷한 말을 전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의 말씀을 대언하는 말씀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자신이 가지신 하나님의 지식과 일치되는 말씀 되게 해주십시오. 인간이 전개하는 모든 명상은 하나님의 현실과 완전히 무관한 것임을 알아 하나님의 내적 본질을 인간이 생각해낸 말로 어지럽히지 않게 해주십시오. 인간이 스스로 사유한 하나님은 성경이 진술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인간 스스로의 투영일 뿐이라는 사실을 놓치지 않게 해주십시오. 인간의 창작을 말하고 있으면서 그것이 마치 하나님 자신이 계시해 주신 것처럼 포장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인간의 모든 조잡한 상상력이 철저히 통제되게 하셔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만 증거되는 말씀 되게 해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물해 주신 새 생명은 완전히 새로운 생명이고 그 생명을 얻는 것이 곧 성령으로 새롭게 출생하는 것이며 새 출생을 통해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된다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새롭게 출생하는 이 새 생명을 소유하는 문제는 모든 사람들, 그 중에서도 특히 종교적 사람들에게 아주 절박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아는 바 바리새인과 서기관보다 새 생명을 소유했던 세리와 창녀가 하나님 나라에 먼저 들어갔습니다. 다시 말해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가장 큰 원수는 종교입니다.
아무리 독실하더라도 종교에는 새 생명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고 절박한 것은 그리스도의 생명, 즉 새 생명입니다. 사람이 이 사실을 인식하는 것보다 더 기묘한 일은 없습니다. 옛사람을 그대로 두고 거기에 그리스도의 생명을 덧붙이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 단번에 전가되는 문제입니다. 그것을 성경은 거듭남이라 그렇게 말을 하고 사람은 반드시 거듭나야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거듭남은 인간의 결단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강력한 역사입니다. 우리 안에 새로운 생명과 새로운 성향, 그리고 새로운 본질과 새로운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거듭남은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일이죠. 이것이 기독교입니다. 형식과 절차, 절기를 지키느냐 지키지 않느냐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우리 자신이 정말로 거듭났는지를 알아보기 위해 다양하게 점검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는지 여부를 알려면 우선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특징부터 알아야 됩니다. 그 상당수는 이미 확인을 했고 주님의 생명이 있으면 그 생명은 반드시 삶에 표출되어 나온다는 것까지도 우리는 확인을 했습니다. 거듭난 사람은 이 세상에 더 이상 집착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특정 부분에 여전히 마음이 끌릴 수도 있지만 거기에 매몰당하거나 그것을 사랑하지는 않습니다. 요한일서 2장 15절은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억지로 육신을 따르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육신을 따르지 않게 됩니다. 거듭나게 되면 그렇습니다. 새 생명이 사람을 바꿔놓는 거죠. 자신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자신도 모르는 자신의 반응을 보면 자신의 거듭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새 생명을 가지면 이전과는 다른 시각으로 자신과 세상을 보게 되고 더 이상 자기 자신과 세상적 삶을 쫓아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한 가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요, 지금까지 말씀드렸거나 앞으로 말씀드릴 새 생명의 징후들, 특징들이 전부 완벽하게 다 내 안에 나타나야만 내가 거듭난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말씀드리는 그런 종류의 증거들이 내 자신에게 전체적으로 총체적으로 일어나고 있고 그 현상들을 내가 쫓아가는 그런 상태에 있다면 본질적으로 새 생명을 가진 사람으로 간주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요, 베드로후서 3장 18절이 우리에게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라고 명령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야 우리의 영적 생명이 성장하고 발전하고 확장됩니다. 그러나 애석하게도 현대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영적 성장을 멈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 교회 안으로 들어오는 것에 가장 큰 장애물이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교회가 전도를 막고 있는 거죠. 다시 말해 교회 안에 있는 가짜 그리스도인과 가짜 선생들이 문제인 겁니다. 그들은 철저히 종교인이 되어서 그리스도인을 흉내내는 겁니다. 요한복음 2장에 나오는 유대인들이 바로 그러했고요. 로마 카톨릭이 바로 그런 문제 때문에 종교개혁이 일어났던 겁니다. 다시 말해 기독교의 본질을 잃고 단순히 종교기관으로 전락해버린 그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기독교와 종교를 명확히 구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기독교 신앙은 종교가 아닙니다. 종교는 기독교 신앙과 원수지간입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새 생명을 떠난 종교는 하나님 앞에 아무런 가치가 없습니다. 종교의 관심은 항상 도덕이죠. 그러나 새 생명은 언제나 의에 관심이 있습니다. 의를 사랑하면 도덕적 문제는 저절로 따라옵니다. 종교는 언제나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속사람이 어떠하든 행동이 바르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종교는 사람의 외면만 봅니다. 겉으로 깨끗하고 훌륭하면 훌륭한 사람인 겁니다. 주님은 바리새인들에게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라고 하셨습니다. 종교는 사람의 훌륭한 겉모습은 높이 사지만 그 사람의 내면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새 생명이 없는 사람은 종교적 측면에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삶의 태도와 행동도 그와 같습니다.
겉치레와 겉모습은 그럴듯한데 속사람은 형편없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의 내면이 그의 얼굴에 고스란히 나타납니다. 아무리 화장으로 가려도 그 경박함은 감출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남들에게 어떻게 보일까에만 관심이 있을 뿐 남들에게 특별히 손해를 입히지만 않으면 괜찮은 사람으로 그렇게 간주해버립니다. 어떤 측면으로 생각을 하면 그런 사람들은 대단히 소극적이죠. 그러나 새 생명을 가진 기독교 신앙은 본질적으로 적극적입니다. 그래서 종교는 기독교 진리의 반대 혹은 원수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사실을 주님은 산상수훈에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거듭난 사람은 단순히 이러저러한 일을 하는 것에 관심이 있지 않습니다. 주님은 이 사실을 마태복음 23장 23절에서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거듭난 자는, 즉 새 생명을 가진 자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적극적으로 의를 원합니다. 사도는 로마서 14장 17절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사도가 왜 그런 말을 했는가 하면 로마 교회 안에 일부 교인이 교회에 들어온 거짓 가르침에 넘어가서 율법적 성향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특정한 날을 지켜야 된다든지 고기를 먹는 문제라든지 그런 문제로 큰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그 문제를 다루면서 사도가 내린 결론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그렇게 말을 했던 겁니다. 무슨 고기를 먹고 어떤 음료를 마시는가가 그리스도인이냐 아니냐를 결정하는 기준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 것으로 독실한 종교인이냐 아니냐는 결정될 수 있지만 기독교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스스로 술도 마시지 않고 이런저런 잘못도 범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는 하나님에게 가장 합한 사람이라 그렇게 말을 하지만 주님의 말씀은 그들의 주장과 완전히 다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즉 형식과 절차와 겉모습을 지키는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일부 행동을 교정하고 고친다고 해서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습니다. 새 생명을 가진 참 그리스도인은 겉모습이 어떠하냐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거룩해지고 싶은 열망과 갈망을 느낍니다. 여러분, 원리가 이런 것이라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자신을 검증해 볼 수 있을까요? 요한일서 5장 1절부터 3절에서 요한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새 생명이 없는 자에게 하나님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라는 거죠. 새 생명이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계명이 무겁지 않습니다. 그러나 없는 자들에게는 무거운 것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검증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기독교의 중요 교리를 배우고 그 교리를 실제 삶에서 실천하라는 요청을 받습니다. 그 요청 앞에 자신은 어떤 입장인지를 보면 자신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믿음의 탁월한 선조들, 그들의 삶에는 두드러진 특징들이 있는데 그들의 그 특징들이 나에게 어떻게 느껴지는지를 보면 자신의 믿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그런 삶이 편협하게 느껴지십니까? 그런 삶이 내 기질에는 맞지 않다고 생각이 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의 계명은 무거운 것입니다. 독실한 종교인은 항상 하나님의 계명을 무겁게 느낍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을 자신에게 편리하도록 조정하죠. 이렇게 저렇게 하나님이 주신 형식과 절차도 바꿔버립니다. 자신들이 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언제나 내면이 아니라 외형입니다. 사도행전 15장에서 베드로가 말했던 것처럼 그들에게 계명은 일종의 멍에에 불과한 거죠. 그리스도인의 삶도 그런 멍에로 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의 삶은 일종의 장애물이자 새로운 율법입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율법은 무겁지만 그리스도인의 삶은 생명이기 때문에 무겁지 않습니다. 마음속에 그리스도인의 삶은 이런 것이 아니기를 바란다거나 하나님의 계명에 반발심이 생기거나 이런저런 일들이 허용되기를 바란다면 아직도 그리스도인의 삶이 무거운 상태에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참 그리스도인은 여호와 율법을 오히려 즐거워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사람은 본능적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율법과 규범이 아닌 항상 인격적 아버지입니다. 기독교는 하나님의 관점을 단순히 받아들이거나 새로운 규범을 채택해서 종교를 갖는 것이 아닙니다. 기독교는 생명입니다. 그래서 그 생명을 가지면 그 생명의 특성이 밖으로 자연스럽게 표출되게 되어 있습니다. 기독교 진리의 궁극적 목적은 우리를 의롭게 하는 겁니다. 우리를 죄에서 건지는 것에 궁극적 목적이 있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도에게 쓴 편지를 통해 이렇게 그 목적을 밝힙니다. 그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참 그리스도인은 모든 불법에서 사함받고 깨끗해져서 선한 일에 열심을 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자신의 전부를 드리려 합니다. 인간은 원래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습니다. 이 말은 원래 인간은 의로웠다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여 불순종한 인간은 계명만 어긴 것이 아니라 의를 잃어버렸고 의를 사랑하는 마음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태어나면서부터 죄와 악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인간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거룩한 법을 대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인간은 구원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목적은 원래 주셨던 그 의로운 상태로의 회복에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21절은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시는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시기 위해 그리스도께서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의가 하나님과 교통하기 위한 기초라는 사실을 모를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이 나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주신 목적은 단순히 지옥에서 건져내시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교통하도록 하시기 위해 나를 죄로부터 구원하셨다라는 사실이죠. 인간이 처음 창조되었을 때 하나님의 동반자로 지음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교제가 이루어졌고 그 교제의 기초가 의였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죄를 지음으로 그 의를 잃어버렸죠. 인간이 자기 본성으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본성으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겁니다. 의를 잃어버린 인간이 자신이 믿는다고 여기는 하나님은 진짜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이 만들어낸 허상에 불과합니다. 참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참 생명을 가진 자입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주시는 이유는 하나님과의 교제를 회복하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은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과 친밀하다는 겁니다. 인격적 교제를 나눈다는 거죠. 영혼 안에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과 친밀합니다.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새로운 본성이 그 안에 생깁니다. 그것은 의로운 본성이고 의로운 본성은 하나님과 교통하기를 추구하는 본성입니다. 그런 본성이 거듭남을 통해 우리 안에 생기는 겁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과 본질적으로 분리된 사람입니다. 검이 나타나 자식과 부모를 갈라놓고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를 갈라놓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어리석게도 예전의 삶과 계속해서 교통하려는 그런 습성이 우리 가운데 있지요. 그래서 바울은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그렇게 명령을 했던 겁니다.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는 것은 자신에게 일어난 구원을 부정하는 겁니다. 의와 불법은 함께 섞일 수도 함께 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둘은 정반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바울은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라고 묻습니다. 절대로 그럴 수 없다는 거죠.
또 요한일서 1장 5절 6절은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렇게 말을 하고, 2장 4절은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이 큰 구원의 성과를 완전히 뒤집는 행동을 하는 자는 거짓말장이에 불과합니다. 그것은 자기 모순에 빠져 있는 것이고 그리스도인이 누군가에 대한 인식이 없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생명을 정말로 가진 사람은 주님처럼 되고 싶은 열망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6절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거듭난 자는 새롭고 거룩한 본성이 자기 내면에 생긴 것을 느낍니다. 그 거룩한 본성은 썩지 않는 것이고 순전한 씨입니다. 이 씨는 살아있어서 자라도록 되어 있고 자라면 의를 얻고 싶은 열망, 적극적으로 거룩해지고 싶은 열망이 생깁니다. 참 그리스도인은 행복해지는 것보다 거룩해지는 것을 더 열망합니다. 그리스도인은 행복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아니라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입니다. 그가 그리스도인이죠. 체험이라는 측면에 있어서도 그리스도인에게 체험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시급한 것은 의와 거룩을 향한 열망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가졌느냐에 대한 또 다른 시금석은요, 하나님의 생명을 받으면 성령의 열매가 필히 그 증거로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에 가면 성령의 열매들에 대한 유명한 진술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에도 같은 말이 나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괭과리가 되고, 그렇게 말합니다. 중요한 것은 살아있는 생명은 반드시 성장하고 열매를 맺는다는 사실입니다. 진짜 열매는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생명이 없는 종교는 인공적 열매를 만들어내죠. 아주 독실할 수 있고 정통신앙의 절차를 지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명이 없는 자는 열매 맺을 수 없습니다.
성령의 첫 열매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랑입니다. 하나님과 사람을 향한 사랑이죠. 사랑이 없던 바리새인들, 그들은 하나님에 대해 많은 말을 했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열매는 희락입니다. 로마서 14장 17절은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사람은 깊은 내면에 누구도 흔들 수 없는 기쁨이 있습니다. 이 기쁨은 시련 속에서도 즐거워하도록 만드는 그런 기쁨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5장 3절에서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다, 그렇게 고백했던 바로 그 즐거움, 기쁨, 그것이 바로 희락입니다. 거듭난 사람은 환경이나 형편과 상관없이 깊은 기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기쁨은 결코 인위적이거나 기계적이지 않습니다. 오직 성령이 내 안에서 만들어내시는 영혼의 빛이지요. 그리고 그 다음 열매는 화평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기서 말하는 평강이 곧 화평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열매가 오래 참음입니다. 오래 참음은 다른 사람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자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비는 부드러운 겁니다. 자비롭다고 해서 무골호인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강한 사람일수록 부드럽죠. 그 다음은 양선입니다. 이것은 본질적으로 진심으로 선한 겁니다. 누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리고 충성은 한결같다는 것이고 온유는 겸손한 겁니다. 그리고 절제는 자기 통제, 자기 훈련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규칙과 규범을 기계적으로 준수하는 하라는 뜻이 아니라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애쓰는 것, 그것이 바로 절제입니다. 예를 들면 독실한 종교인으로서 기계적으로 예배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의로워지고 싶은 열망 때문에 예배에 나오는 자기를 절제하고 자기를 다스리고 자기를 설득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본능적으로 균형을 잡으며 자기를 훈련하고 통제합니다. 단순히 무엇이 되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무엇인가 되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자기를 통제하고 훈련하는 거죠. 이런 성령의 열매들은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것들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간섭하시고 주실 때 순종해야 나타나는 것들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오면 이런 증거들이 필연적으로 나타납니다. 이런 증거들이 내 안에 자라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점검하시는 그런 남은 신앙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